이번 편은 예약 없이 무작정 떠난 즉흥 충주여행입니다. 현장 흥정에 실패하고 반강제로 3명이서 차박도 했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. 1박 2일 꽉 담은 충주여행 지금 시작합니다.
막상 가기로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 이렇게 늦어진 건 무슨 이유 때문이죠?
그런 건 묻지 않는 걸로 하시고.
충주에 도착했습니다. 충주맨의 도시.
충주는 진짜 즉흥으로 지금 숙소가 명절 시즌이라 너무 비싸가지고 차박을 하려고 짐을 가득 채워서 오늘의 첫 번째 식사는 치킨이랑 메밀 막국수. 드디어 앉았다. 최고의 선택을 하자고. 비빔막국수, 치킨. 이런 조합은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메밀 막국수랑 치킨 맛있습니다. 온육수. 드디어 나왔다. 메밀 비빔 막국수. 사리는 추가하는 거 공짜입니다. 오케이, 아주 좋아.
사리 시켜서 온육수 넣으면 되잖아.
맛있다, 맛있다. 고추장 베이스 같은 느낌인데 맛있습니다. 치킨이랑 싸 먹어야 되는데. 메밀치킨이고요. 메밀치킨 어떨지. 아우. 식사를 하고 수안보 엄청 유명한 이제 온천 있죠. 동네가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와이키키 관광호텔. 날씨가 좀 맑으면 이 정도 느낌은 아닐 것 같은데 해가 졌을 때 오면은 무서울 느낌이 들 정도? 일단 족욕하러 가보겠습니다. 족욕길이 끝나면 먹자골목 같은 게 있는데 꿩 샤브샤브 같은 게 유명하다고 하네요. 근데 아직 먹을 용기는 없어가지고 족욕하시면 여기 돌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빨리 튀어야겠다. <laughs> 진짜 튀려고 그랬는데 이왕 온 거 여기서 숙박 한번 라이브로 잡아보려고. 거의 우리 어렸을 때나 이렇게 현장에서 흥정했는데 네이버에 뜨지도 않아요. 여기 방이 있을까? 없으면은 차에서 자고. 빈 방이 있나? 방 없대. 두 번째 실패. 찾아보자. 히노키탕 전문 호텔 스크린. 네, 가보자 가보자.
비싸지 않을까?
아니야. 7만 5천 원이면 나 들어간다. <laughs> 7만 5천 원까지 더 이상 안 돼. 근데 재밌잖아. 수안보 좋은 것 같아요. 난 물어보고 올까? 세 번째 호텔 스크린. 빈 방이 있나요? 없어요. 꽉 찼어요? 하나만 더 물어보고 안 되면 가자. 수주팔봉 도착했고요. 여기가 차박의 성지라고 합니다. 저 멀리 보이는. 좀 더 가야 되는데 출렁다리 한번 왔다가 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와, 차박의 성지. 자리 꽤 많은데? 화장실도 있고. 시내에서 밥 먹고 다시 여기에 와서 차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기 우리 차에서 3명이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
야, 뛰지 마! 하지 마! 진짜!
<laughs> 무료 차박지. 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다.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늘 여기서는 못 잘 것 같네요. 깜깜해서 의미가 없을 것 같다. 밥 먹고 오면. 오! 됐지? 차박하려다가 불 끄면 이렇게 되는 곳으로 왔습니다. 무서운 이곳. 잘 갔다 와. 아빠가 침대 만들고 있을게. 숙소는 어디냐고 계속 그랬는데 차에서 자야 된다고 말했습니다. 일단은 취침 모드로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유, 똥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지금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셋이 자는 건 어떨지 모르겠지만 괜찮아? 한번 누워볼래? 지그재그로 자야 돼.
3명.
오케이 오케이. 드디어 앞좌석에서 피자랑 소주랑 맥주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차박이다. 피자. 다 식은 피자 먹어보자. 식었지만 맛있겠다. 술, 냉장고, 영화도 봅니다. 밖에 비도 많이 오고 12시가 넘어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good night. 해가 뜨니까 자동 기상이 되네요. 이 안에서 3명이 잤습니다. 한 명은 다리를 이렇게 두고 자야 되고 나머지 2명은 머리를 저쪽에서 두고 자야 되는데 다음 차박부터는 편해질 것 같습니다. 순댓국이 엄청 유명한 충주에 맛집이 있다고 했는데 주변이 사실 다 이렇게 유흥가. 당황하지 말고 1번지 순댓국 오픈런 성공. 순댓국 먹어야지. 순댓국 나왔습니다. 여긴 특이한 게 시래기가 있어요. 시래기 순댓국. 시래기 맛있네. 다대기를 푸니까 맛있겠다. 이게 겨울이지. 와, 겨울이다.
아.
눈 오는 날 활옥동굴에 도착했습니다. 동굴 안에서 카약을 탈 수 있다고 하는데 재밌겠죠? 눈 오니까 좀 운치가 있네요. 눈 오는 날의 동굴 여기입니다. 활옥동굴. 꽤 머네 안에가. 찜질방 가고 싶다. 냄새가. 그러네, 찜질방이네. 황토화궁이. 역시 냄새가 찜질방이었어. 좌욕도 된다 이거. 너 지금 응가 못 사잖아. 이거 올라 앉아봐.
정면 수단이래.
투명 보트 밑에 철갑상어도 있는데 한번 타보겠습니다. 좋아.
철갑상어를 찾아보자.
여기가 출구야?
아니, 저기 철갑상어 있는데. 지금? 안 가면 없대. 폭포 떨어져. 급하대.
화장실 때문에 급하게 내렸다. 생각보다 볼거리들이 정말 많아요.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출발하기 전에 멋있는 경치와 함께 눈썰매 한번 타고 가겠습니다. 준비! 가자! 내려간다, 내려간다! 아! 러브레터 배경음 넣어줄게. 한번 누워볼래? 아니야, 아니야. 차 더러워질 것 같아. 아! 눈사람 만들까?
그래. 어, 손.
언제 만들어? 안 되겠다. 완성된 눈사람 귀엽죠? 맛있는 회. 노량진에서 맛있는 회 떠서 이번 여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비스 단새우와 함께 이번 여행도 끝!